이쪽에 들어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한번 김제에 있는 주식회사 진보에 나와 있습니다. 전번에는 일 톤 스카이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진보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이 점 오 톤 스카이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주식회사 진보에 근무하시는 최영진 부장님을 모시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보에서 나온 최영진입니다. 다시 뵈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려도 될까요?
네, 저희가 개발한 이 이오공 차량은 일 톤과 삼 점 오 톤의 중간 형태로 일 톤의 시장과 대형차의 시장의 중간에 위치하기 때문에 겹치는 부분에 영업하기가 굉장히 용이한 그런 차량이 되겠습니다.
진보에서 제작한 차량이 다른 회사 차량과 비교해서 특별한 점이 있다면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 차량은 일단 보시는 것처럼 short body 차량이기 때문에 좁은 지역에 들어가서 회전이나 어떤 운전하기가 용이한 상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차량이 굉장히 깔끔하게 생겼는데 스펙이 어떻게 되나요?
아, 총 붐 길이는 이십오 미터 차량이고 아웃트리거의 배열이 X자 모양으로 앞뒤 모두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고를 올리고 내릴 수 있는 아주 큰 장점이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진보 이 점 오 톤 스카이에 대한 설명을 들어봤습니다. 이렇게 직접 설명 들으니까 확실히 차량에 대한 신뢰감이 느껴지네요. 간접적으로나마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렸는데 부디 여러분들께도 잘 전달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